코로나십구 상황이 심각한 인도에서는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검은 곰팡이균까지 퍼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에 걸렸다가 다 나았더라도 면역력이 떨어진 상태라 곰팡이균에 쉽게 감염되는 겁니다. 벌써 구천 명 가까이 감염됐습니다. 인도에선 최근 털곰팡이증, 이른바 검은 곰팡이균에 감염되는 사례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팔천팔백 명 넘게 감염돼 최소, 최소 이백십구 명이 사망했습니다. 흙이나 썩은 과일 등에 있던 털곰팡이균이 체내로 들어가면 눈 주위가 붓고 피부가 검게 변합니다. 초기에 발견하지 못하면 전이를 막기 위해 눈이나 턱뼈를 절제해야 하고, 균이 뇌까지 번지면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전염성은 없지만 한 번 걸리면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털곰팡이증은 희귀한 질병인데 인도에서 코로나십구가 퍼진 이후 급증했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가 면역력이 떨어진 사람들이 감염에 노출되는 겁니다. 특히 인도는 털곰팡이증이 퍼지기 쉬운 조건을 갖춘 걸로 분석됩니다. 감염세가 심각한 구자라트주를 포함해 인도 일곱 개 주에선 털곰팡이증을 유행병으로 공식 선포했습니다.